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비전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에서 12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특징들이란 주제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고 중요한 건 없을 겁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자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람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것, 그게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특징들이 꽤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믿음이죠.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나타난 것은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롭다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 그러면서 6절에 핵심 구절이 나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죠. 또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영에 속해야, 영을 따라야, 영을 생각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육신을 생각하고 육신을 따르면 기쁘시게 못한다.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특징들을 명확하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 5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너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그러면서 열매 얘기가 또 나와요. 이 빛의 열매들, 이걸 맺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시편 69편 30절에 찬양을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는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찬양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어요. 피투성이 되도록 두들겨 맞았어요. 깊은 감옥에 처박혔어요. 손과 발목이 꼼짝 못하게 착고에 채워진 채 숨막히는 상황 속에 굴러 떨어졌어요. 그때 바울이 어떡합니까? 실라가 어떡합니까? 한밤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해요.
하나님이 찬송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요. 지진이 일어나요. 옥문이 열려요. 착고가 풀려요. 간수가 꼬꾸라져요. 이 간수의 집안이 예수 믿게 돼서 빌립보 교회가 창립이 돼요. 이게 찬양의 위력이거든요. 여호사밧이 위기를 만납니다. 모압, 암몬, 마온 세 나라가 쳐들어왔어요. 나라가 위기 상황에 빠졌어요. 이때 선지자 야하시엘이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리고 찬양대를 조직해서 찬양을 부르게 만드는데 찬송이 시작될 때에 하나님의 복봉을 주셔서 세 나라가 서로 싸워서 멸망하게 만들어 버리세요. 얼마나 하나님이 찬양을 기뻐하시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자, 또 하나 선교 헌금을 드리는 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이런 바울 사도가 사역을 할 때요, 빌립보 교회가 후원을 많이 했거든요. 이것을 바울이 뭐라고 묘사하느냐? 빌립보서 4장 18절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향기로운 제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들을 축복해요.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성경을 가까이 하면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뭔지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요소들이 또 아주 생생하게 묘사가 되어지고 있어요. 오늘 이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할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 이 두 가지가 연결되어 있어요. 너희들이 마땅히 행할 것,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건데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서 이미 배웠다. 이미 실천하고 있다. 근데 더 많이 힘쓰기를 원한다. 그러면 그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뭐냐? 다음 절부터 언급이 되는데 세 가지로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중에 첫 번째 항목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자, 말씀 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명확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주 명확하죠. 그리고 지금 본문 4장 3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세요. 출애굽시킨 목적이 레위기 11장 45절에 명확하게 나옵니다. 이 구절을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인용을 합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여기 기록하였으되가 바로 레위기 11장 45절의 말씀을 인용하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여러분, 여호수아가요, 백성을 거느리고 요단강을 건너가야 돼요. 근데 모맥을 거두는 시기는 물 수위가 높아요. 물살이 빨라요. 근데 다리가 없어요. 배가 없어요. 뗏목이 없어요. 수영 못해요. 430년간 애굽에서 벽돌 굽고 40년간 광야를 지냈기 때문에 수영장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초자인 역사와 기적이 아니면은 이 요단강을 건너갈 길이 없어요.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여호수아가요, 백성들에게 딱 한 가지를 요구해요. 너희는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라. 왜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간단합니다. 거룩해야, 성결해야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무너뜨려 주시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루에 한 바퀴씩 6일간 돌고 7일째 13바퀴를 다 채워요. 7일째 7바퀴 도니까 13바퀴가 돌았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만난 성이 아이라는 조그만 성이에요. 백성들이 얕잡아봐요. 우리 다 갈 필요 없습니다. 2, 3천 명만 불려십시다. 근데 졌어요. 울어요. 여호수아도 죄를 뒤집어 쓰고 통곡을 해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너희 가운데 죄가 있다. 이게 해결하지 않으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 아간의 범죄 때문에 패배한 거예요. 이사야 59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이 아니다. 너희 죄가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냈고 그 죄악이 그 얼굴을 가려서 너희로 듣지 못하시게 합니다. 내가 내 마음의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않으시리라. 거룩하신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거, 거룩해라. 그래야 내가 함께 있으마. 그래야 내가 승리를 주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약이든 신약이든 똑같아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그러면서요, 특별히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음란을 버리고. 음란이란 거는요, 남편 외에 아내 외에 배우자 외에 다른 대상과 성관계를 맺는 모든 것을 음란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굳이 성관계 행위까지 가지 않더라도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고 가르쳐주고 계세요. 이거 버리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굉장히 음란합니다. 예수 믿는 너희들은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방인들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처럼 색욕을 따르면 안 돼. 요 얘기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경고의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이를 저버림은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거룩을 위해서 부르셨는데 거룩을 저버리고 음란한 삶을 살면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다.
이게 성경의 말씀인 겁니다. 사실 이 말씀이요, 한국교회 강단에서 있는 그대로 선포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하지만 음란한 삶 속에 젖어 들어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죄의식을 안 느끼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죄라는 걸 명확하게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고린도서 3장 16절에 바울 사도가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은 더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래요. 성전이기에 거룩함이 요구돼요. 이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신대요. 바울 사도가 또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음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천국 못 간다는 거예요. 구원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안에 음행자들이 있어요. 죄를 지어요. 온갖 타락 속에 빠져 있어요. 그런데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구경만 하는 거예요. 지적하면, 책망하면, 혼을 내면 시험 들까 봐, 교회 떠날까 봐 망설인다면은 사실은 이건 큰 심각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안심하고 있다가 지옥 가게 될 테니까, 안심하고 있다가 멸망받게 될 테니까, 안심하고 있다가 심판 속에서 허우적거리게 될 테니까요. 성경은 사실 심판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이죠. 예수님 사랑 많으시고 긍휼 많으신 예수님도 지옥 얘기를 하세요. 소금, 불로서 소금 치듯 함을 당할 거라고. 전도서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네 마음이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쫓아 행하라. 그러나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경고해 줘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은 거룩입니다. 이거 저버리는 거 하나님을 저버리는 겁니다. 여러분의 존재 목적, 삶의 가치와 우선순위는 거룩입니다. 이 거룩을 추구하지 못한 채 성전된 몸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신다고 성경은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사실은 쉽지는 않아요. 웨슬레 목사님이 목사님이 되었어요. 조지아주의 선교까지 떠나가요. 그런데 정작 본인에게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피터 벨러라는 사람하고 대화를 나눴는데 피터 벨러가 물어봐요. 예수께서 당신의 구주인 걸 믿습니까? 웨슬레 목사님이 대답하는 거예요. 그가 세상의 구주인 줄은 알겠는데 내 구주인 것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1738년 5월 24일 올더스게이트 거리를 지나가다가 누군가가 마틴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을 읽는데 이것을 듣는 순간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구원을 경험하게 돼요. 구원을 경험하고 나서 교회를 들여다보니까 구원받지 못한 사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외치는 말씀이 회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이 뭐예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세례요한의 메시지가 뭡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웨슬리 목사님도 회개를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국에서 쫓겨나요. 강단에서 설교할 기회가 박탈당해요. 그래서 야외 설교, 들판 설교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웨슬리 목사님의 이 들판 설교를 통해서 영국 땅의 부흥운동이 일어나요. 엄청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구원의 백성으로 변화가 됩니다. 이 웨슬리 목사님이 끝없이 강조하던 게 뭐냐? 성화예요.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고도 하죠. 온전한 사랑이라고 그러죠. 성화, 거룩이 바로 기독교인의 핵심 가치다라고 성경의 원리를 되찾아서 성도들에게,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 거룩한 삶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언급되는 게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사람에 대하여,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하고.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한다. 칭찬받을 만한 요소죠. 사랑은 성경의 핵심 가치니까 지난번 강의에서도 이 부분을 다뤘잖아요. 한 번만 더 인용을 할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사랑이 없어요. 그러면은 하나님 사랑하는 게 하나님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이 뭐냐? 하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너무 기뻐하세요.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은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풀면은 하늘에서 풀리리라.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고백하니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열쇠를 줘요. 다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의 특징의 핵심이 이 사랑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일서 3장 18절이죠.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어찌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거할까 보냐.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교통사고로 팔을 잃었어요. 학교를 1년 꿇었어요. 엄청난 고통 속에 살았어요. 그런데 이강국 선생님이라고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담임이셨던 분이요, 제 사고 소식을 듣더니 저를 찾아오신 거예요. 저희가 사는 집은 판자촌이기 때문에 버스가 안 다녀요. 비포장도로 뚝방길을 걸어서 한참을 들어와야 돼요. 집들도 열악하기가 그지없어요. 근데 쇠고기를, 그 비싼 쇠고기를 한 움큼 사가지고 저를 찾아오신 거예요. 1년에 김 2번, 설날 한 번, 추석 한 번, 겨우 할당된 거 조금 먹을 정도로 가난했는데 쇠고기를 이따만한 걸 사가지고 오신 거예요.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12년 동안 여러 담임 선생님들을 겪었는데 이 선생님이 제일 많이 생각이 나요. 이름도 제가 제일 명확하게 기억을 해요. 이강국 선생님. 왜 그러나 생각해 봤더니 사랑을 제가 받은 거예요. 이게 사랑의 위대함이죠. 근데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얼마나 대단하느냐, 피차간의 사랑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랑이 마게도냐 전역에 퍼진 거예요. 이 마게도냐는요, 데살로니가도 포함이 되어 있고 빌립보도 포함이 되어 있고 베레아도 포함이 되어 있고 여러 지역 도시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광범위한 지역이에요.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이요, 자기들끼리만 지지고 볶고 진나고 재밌고 즐겁고 행복하고 그게 아니라 이 주변에 있는 교회 성도들, 더 나아가서는 저 멀리 외곽에 떨어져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바울 사도가 이것을 칭찬하면서 더 많이 행하라 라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를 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뭐냐? 근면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11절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네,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이 표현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명한다, 명령한다라는 거예요. 아니, 좀 부드럽게 제안을 하지, 아니면 부탁을 하지, 명령을 하다니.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때때로 우리에게 강력하게 선포되어야 돼요. 명령으로 주어져야 돼요. 이런 식의 표현이요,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거기도 명하노니, 명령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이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엄히 명한다. 너 말씀 전해야 돼. 이런 식의 말씀들이 주어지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취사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서 명령인 거죠. 예수님의 전도하라는 명령, 그것도 지상 명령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이 땅에 존재하는 가장 위대한, 가장 가치 있는 명령, 그게 전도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취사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필수의 문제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명령을 내리는데 어떤 명령을 하느냐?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조용히 자기 일을 해. 너희를 일하기를 힘써야 돼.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일은 저주가 아니에요. 금수저로 태어났으면, 다이아몬드 수저로 태어났으면 일 안 해도 통장 잔고 엄청나게 많아서 놀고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신나게 살 텐데, 이런 것들을 부러워한다면 사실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그렇게 살고 싶어가지고 돈을 원하고 부귀를 원한다, 이런 문제가 생겨요. 바울 사도는 이 부분도 명확하게 말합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그 앞절에 우리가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리라. 돈이 많은 것, 이게 인생의 목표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부자가 된 것, 이게 인생의 최고 가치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주셔서 주를 위해서 쓸 수는 있어요. 물질의 복을 분명히 성경은 말을 해요. 그런데 그게 우리 궁극적인 목적은 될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떤 형편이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박국도 이렇게 예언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우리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그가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님 한 분 때문에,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만족하는 신앙, 이게 진짜 좋은 신앙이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잔뜩 모아놓고 두고두고 걱정 안 하고 편안하게 먹고 사는 것, 이걸 인생의 가치로 두면 안 돼요. 그렇게 살기는 우리는 너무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된 거거든요. 자, 그럼 일은 뭐냐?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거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이 마가복음 1장에 보니까 참 바쁘게 지내세요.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세요. 귀신을 쫓아내세요. 그 다음에 베드로의 집에 가서 베드로의 장모 열병을 고쳐주세요. 해가 지니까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들어요. 그들 병을 고쳐주세요. 너무 피곤해요. 지쳤어요. 천근만근이에요. 그런데 다음날 새벽 오히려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니 새벽 기도하세요. 제자들이 찾아와요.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습니다. 근데 주님이 말씀하세요. 우리가 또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내가 거기서도 전도하여야 하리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왔노라. 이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니까 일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일은요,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은요, 주님을 섬기는 주님의 백성들도 마땅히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일은 짐이 아니라, 부담이 아니라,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요, 기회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 이것이 명확하게 인식이 되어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골로새 3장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이 대상자가 누구냐면요, 종들이에요. 노예들이에요. 노예들이 하는 일이 뭐겠어요? 마당 쓰는 일, 설거지하는 일, 심부름 가는 일, 음식 마련하는 일, 하찮고 별것 없는 허드렛 일. 그런데 뭐라고 해요? 그거 주님께 하듯이 하면은 유업의 상을 주님이 주실 거야. 그러니까 내가 운이 나빠서 이렇게 노동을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일하면은 이 모든 것에 상이 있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일할 때 외인들이 볼 때 단정한 것이 되고 우리가 궁핍함이 없게 된다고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전도서 잠언 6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른 것 주님이 기뻐하지 않거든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일수록 성실하게 자기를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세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거룩한 삶, 사랑을 실천하는 삶, 근면한 삶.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의 특징이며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의 특징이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